저는 그 전에 성경의 마태복음을 1장을 읽을 때마다 짜증이 났어요. 아니 뭐 낳고 낳고를 한 40번 하고 발음하기도 어려운, 아마 오늘 김은수 집사님 고생 좀 하셨을 거예요. 이거 정확하게 읽으라고. 저도 그래요. 저도 이게 이 히브리인들의 이름은 발음하기가 어렵거든요. 미국 신학교에 왔는데 선생님이 구약 선생님이 얘기하시다가 멀카이제덱 그러시더라고요. 멀카이제덱이 뭔가? 멀카이제덱이 뭔가? 그게 멜기세덱이거든요. 미국 사람들도 사실 이게 발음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재미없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한 40여 번 계속 하니까 이게 짜증이 나잖아요. 성경에 왜 이런 걸 넣어서 재미없게 하는가? 그래서 마태복음 읽겠다고 하던 분들이 여기서 그만두고 돌아간 분들이 좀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도 그러신지 모르지만. 그런데 여기에 모두 41명의 예수님을 제외한 41명의 예수님의 육신의 조상의 이름들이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족보를 만약 관심을 가지고 읽게 될 때에 우리는 이 안에서 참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과 구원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 말씀을 읽을 때 굉장히 답답하고 뭐 이렇게 복잡하게 낳고 낳고 하는가, 그냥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걸 그랬는데, 신학교 다니면서 후배들이 영어 공부 같이 하자고 그래서 제가 아주 얇은 마태복음의 주석 한 권을 영어로 된 걸 사서 나눠 읽었습니다. 그때에 그 바로 첫 장 1장에 이 부분에 대한 주석이 나와 있는데 그걸 읽으면서 제가 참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구나. 이 족보 안에 기가 막힌 구원의 진리와 은혜가 있구나. 그런데 내가 이것을 모르고 그냥 그때마다 슬쩍슬쩍 넘겼구나. 그래서 성경 공부가 필요하다. 복음서 기자였던 마태가 성경의 신약의 첫 권인 마태복음의 첫 장의 첫 절에 이 말씀을 기록할 때는 반드시 무슨 깊은 의도와 생각이 있었을 것이다. 그냥 기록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서 기자가 말하려고 했던 하나님의 구속사를 깨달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제가 가끔 그 구속사라는 말을 합니다. 구속사, 구원의 역사 이런 뜻인데요. 영어로는 그냥 그 History of Salvation이라든지 History of Redemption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성경은 구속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일반 역사책과 다른 것은 성경이 구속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 역사는 세상 역사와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독일의 신학자였던 판넨버그는 말하기를 세상에는 두 가지의 역사가 있다. 하나는 일반 세속의 역사가 있다. 미국이 어떻게 세워졌으며 어떻게 오늘까지 남북전쟁 1, 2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월남전쟁을 거쳐서 걸프전쟁, 그리고 오늘날 대통령까지 이렇게 미국이 되어졌다는 것은 세속적인 일반 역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택하신 역사의 인물들을 통해서 무슨 일을 어떻게 진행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려고 하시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려고 하시는지, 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진행하시는 역사가 있는데 거룩한 역사입니다. 독일 말로 하일스게슈테트라고 하는데 이 거룩한 역사가 있는데요. 이 거룩한 역사는 세상 역사와 다르지만 가끔 하나님의 역사, 구속사와 일반 세속 역사가 만나는 때가 있답니다. 접점이 있는데 그것이 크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예를 들면 우리는 일반 세속의 역사에도 들어있지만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2014년 12월 달에 뉴욕 지역에서 거주하면서 생활하고 사업하고 돈을 벌고 자녀들을 키우고 그리고 이 땅의 정치적인 상황에 맞물려서 이 한빛교회에 나와서 생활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일반 세속적인 역사 히스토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하려고 하시는가 하는 것은 구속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세속 역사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구속사에 참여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나온 이 사람들은 야곱 이후로 유다 지파의 대표적인 인물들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14대씩, 14대씩, 14대씩 3등분 했는데 반드시 여기 포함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14대씩 3등분을 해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다윗 이후로 포로시대까지, 포로시대 이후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세 세대로 크게 구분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때를 보지 못했습니다. 마태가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고 한 것은, 첫 마디에 그렇게 한 것은 두 가지 중요한 목표와 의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됨을 자랑합니다. 선민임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부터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민족, 할례의 표징 있는 약속의 백성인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얼마나 아브라함의 자손된 것을 자랑했는지 모릅니다. 할례 없는 이방인들이라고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때로 이들을 가리켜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랑치 말라. 돌들이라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책망하신 적이 있을 정도로 이들의 배타적인 교만심은 대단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입니다. 사무엘상 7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무엘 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십니다. 내 몸에서 난 내 자손이 내 나라의 위에 앉아서 다윗의 후손으로 다윗의 왕좌에 앉아서 영원히 그 나라에 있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메시아를 고대하는 사람은 그가 무엇보다도 다윗의 자손, 다윗의 혈통의 출신인가를 중요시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종려나무 주일에 예루살렘 들어가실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의 들어가시는 길 위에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겉옷을 벗어 깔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불렀던 찬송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호산나, 그 다음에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 한번 받아십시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영원히 아멘. 이들이 불렀던 찬송입니다. 다윗의 자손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야 다윗의 나라가 회복이 되고 유대 나라가 회복이 되고 메시아의 왕위의 자리에 영원히 앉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베들레헴에서 났는지 아십니까? 원래 갈릴리 나사렛에 거하시던 분인데 로마 황제가 세금을 걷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명령했습니다. 유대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본적지로 돌아가라. 그곳에 가서 인구조사에 응해라. 그래서 만삭인 부인을 데리고 요셉이 멀리 걸어서 베들레헴까지 갔던 것입니다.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입니다. 다윗의 본적지입니다. 그러므로 갈릴리 나사렛에 계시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 나시고 다윗의 자손인 것을 간접적으로 세속의 역사가 확인해 준 거죠. 여기서 세속사와 구속사가 만난 것입니다. 제가 너무 어렵게 얘기했나요? 그 정도는 다 알아들으시죠? 그런데 바벨론 이후로는 평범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왜? 왕조가 더 이상 계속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전 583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3년 동안 포위해서 공격하다가 드디어 함락이 되니까 예루살렘의 모든 성읍과 성전도 불타버리고 지도층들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하다가 놓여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70년 만에 고향에 돌아왔더니 예루살렘 성전은 다 불타서 없어져 버리고 성벽은 무너져서 돌더미가 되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적인 역사에는 두 가지 커다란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째는 성전과 제사 중심에서 율법과 말씀 중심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토록 자랑하고 화려했던 솔로몬의 성전이 잿더미가 된 것을 보고 성전이 자기들을 신앙을 지켜주고 나라를 지켜줄 줄 미신적으로 우상적으로 생각했던 생각이 바뀌어서 이 성전이 아무리 아름답다고 할지라도 세월이 가고 역사가 가면은 잿더미로 변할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구나. 영원히 변하지 않고 존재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 중심으로 살자 하고 말씀 운동파가 일어났는데 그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서기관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너무 극단적으로 문자주의로 치우쳤어요. 하나님의 의를 오해했어요. 한 극단 잘못된 예입니다. 두 번째로는 메시아가 오셔야 되는데 이 메시아는 말로 되는 것이 아니다. 혁명하고 뒤집어 엎어야 된다. 잘못된 사람들을 찾아서 죽이고 테러하고 전쟁을 하고 이런 폭력적인 방법으로 세상을 뒤집어야 된다는 열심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잘못된 과격운동권의 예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도 여기에 속했다는 성경학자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때를 어느 누구도 보지 못했습니다. 단 한 가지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었다고 하면 어두워지는 역사의 깊은 밤에 새벽이 오기를, 그리고 약속되신 메시아가 오시기를 간절히 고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고대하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감사주일은 뭐 한 해 동안 농사 잘 되게 해주시고 뭐 건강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축하하고 파티하는 절기만이 아니에요. 추수감사절의 원래 의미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마지막 영적인 추수를 하시면은 알곡은 골라서 천국 곳간에 드리고 죽정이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풀에 태우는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종말적인 절기입니다. 감사절은 종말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성탄절 마찬가지입니다. 2000년 전에 오신 그리스도를 되돌아보면서 역사적으로 기리는 그런 절기가 아닙니다. 사람의 몸으로, 아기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던 그리스도께서 속히 다시 오마하고 약속하신 대로 구원주와 심판주로 재림의 주로 약속하신 그대로 구름을 타고 말씀하신 그대로 공중에 이 땅에 임하실 줄로 믿고 기다리는 준비와 고대의 종말적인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절기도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신 메시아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고대하는 종말적인 절기가 되어지고 준비하는 절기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족보를 읽을 때에 조금 관심 있게 들여다보시는 분들은 좀 이상하다 생각하실 겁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목사님, 기독교가 왜 그래요? 뭐가 어째서요? 성경이 왜 그래요? 뭐가 어째서요? 그랬더니 이게 말이 됩니까? 뭐가 말이 안 됩니까? 이삭의 아들이 둘 있었죠. 쌍둥이. 그렇죠. 큰 놈은 이삭이고 작은 놈은 야곱이죠. 근데 야곱은 사기꾼 아닙니까? 야곱이란 사람의 이름 자체가 남의 발 뒤꿈치를 잡아당기는 자 아닙니까? 야곱아, 발 뒤꿈치 잡아당기는 놈아, 발 뒤꿈치 잡아당기는 놈아, 그 말입니다. 야곱 만나서 재미 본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제가 철들고 나서 신앙생활 하면서 나와 정상적인 관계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적어도 나 때문에 손해보는 사람이 없어야 되겠다. 어떻게 하든 내가 그에게 유익을 끼치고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걸 뭐 기를 쓰고 뿌리치고 가는 사람들에게는 할 수 없겠지만 어떻게 하든 축복하고 도와주고 잘 되게 해야 되겠다.
만약 여러분 저 때문에 손해보신 분 있습니까? 저한테 와서 손해배상을 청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갚을 수 있는 대로 갚아드리겠습니다. 야곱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형도 아버지도 속임을 당했고 외삼촌도 속임을 당했고 재산을 다 뺏겼습니다. 목사님, 이 야곱 같은 사기꾼은 하나님이 들어쓰신다고요? 하나님이 선택하셨다고요? 근데 그 형 에서는 얼마나 단순한 사람입니까? 정직한 사람입니다. 순진한 사람입니다. 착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하나님이 버리셨다고요? 이런 에서는 버리시고 사기꾼인 야곱은 택하여서 내가 너를 택하였다 말씀하신다고요? 목사님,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졸고 계신 분들에게 물어볼 거예요. 이름을 정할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그 말이 됩니다. 그랬을 것 같죠? 말이 안 되죠! 제가 그랬습니다. 말이 안 되죠. 어떻게 하나님이 사기꾼은 택하여 쓰시고 정직하고 단순한 사람은 버리십니까? 말이 안 되죠. 또 물어요. 다윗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좀 성경을 어설프게 아는 분들이 꼭 이런 소리 해요. 아주 모르거나 너무 잘하면 안 그런데요. 어설프게 알아서 문제. 아니, 다윗은 남의 마누라를 빼앗고 살고 그 남편을 전쟁터에서 죽게 한 살인범, 간음범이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시고 그의 후손에서 다윗의 영원한 메시아가 나겠다고 하셨어요? 아니, 그 착하고 충성된 우리아는 얼마나 충성되었는데 왕의 명령도 불순종해가면서 자기 집에 들어가지 않고 전쟁터에 부하들 생각해서 밖에서 자고 그러다 죽은 사람인데, 아니 이런 사람을 택하여 쓰셔야지 다윗 같은 사람 택하여 쓰시면 됩니까? 그래서 제가 대답하기를 그때는 됩니다 그랬어요. 목사님, 일관성 있게 하세요. 되면 되고 안 되면 하지 어떤 데는 되었다 어떤 데는 안 됐다가 뭐예요? 여러분, 저도 모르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 생각에는 다윗 같은 인물, 야곱 같은 인물을 쓰시는 하나님의 일이 이해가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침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인간의 공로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제가 하나님을 향해서 드렸고 일했던 헌신과 수고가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다.
여러분이 한 해 동안 수고하고 교회 중직을 맡아서 혹은 직분을 맡아서 이런저런 부에서 수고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가셔서 하나님, 내가 수고한 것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물을 때 하나님 대답하실 것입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다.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가 많고 허물이 많고 악하고 못된 습관과 기질, 성품이 내 속에 가득한데 나는 야곱보다 더 나쁜 놈입니다. 하나님, 나 같은 것 버리시겠습니까? 하나님 대답하십니다. 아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공로나 혹은 인간의 허물이나 죄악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받을 자격도 없고 한 일도 없고 갚을 길도 없는데 내 모든 존재와 상황과 가능성과 능력을 초월해서 위로부터 베풀어 주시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호의와 사랑, 이것을 그저 베풀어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은혜 가지고 우리가 사는 겁니다. 이거 없으면 우리는 벌써 죽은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공로를 자랑할 것도 없고 우리의 허물에 매여서 쓰러질 까닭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야곱을 붙드셨고 다윗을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야곱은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 후로 대가를 톡톡히 치렀습니다. 다윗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에서 난 첫아들이 죽고 그 둘째가 솔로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나서 목숨을 구해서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는 다시 옛날 같은 성령의 능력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말이 안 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말이 되게 하십니다. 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한 가지는 이 족보를 읽을 때에 여자들의 이름이 선별적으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원래 족보는 여자들 이름이 올라가는 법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 가셔서 여러분의 족보를 보시면 그 어머니가 뭐 어디 김해 김씨, 뭐 경주 이씨 이런 식으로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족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굳이 이름을 올려놓은 5명의 여자가 있습니다. 굳이 이름을 올려놓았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다말입니다. 두 번째가 라합이고, 세 번째가 룻이고, 네 번째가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다섯 번째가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입니다. 오케이. 마리아는 그렇다고 치고 그 앞서 4명의 여자들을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의 인생에서 거룩한 메시아의 족보에 올라갈 만한 자격과 이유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말은 어떤 사람입니까? 창세기 38장에 시아버지와 불륜의 관계를 맺어서 자식을 낳아서 대를 이은 사람입니다. 시아버지와 피 붙은 사람입니다. 과부가 배가 불러서 드러나게 되니까 그 시아버지가 끌어다 돌로 쳐 죽이라, 불로 태워 죽이라 그랬습니다. 그때에 그 아이의 아버지가 자기 시아버지인 증거를 보입니다. 그래서 살아납니다. 시아버지와 관계를 해서 대를 잇는 자식을 낳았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용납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여리고의 기생이었던 라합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일생 동안 수많은 남자들이 그를 거쳐갔습니다. 어떻게 거룩한 메시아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습니까? 개처럼 취급하는 이방 여자인 룻은 그의 이름도 족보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기 남편을 버리고 다윗의 유혹에 쉽게 끌려갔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같은 이의 이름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름이 기록된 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 결정적인 모멘텀에 이 사람들이 필요했기도 했지만은 그 거룩한 부녀들, 주님을 전심으로 섬겼던 아름다운 부녀들의 이름들은 빠지고 이 더러운 여자들의 이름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일부러 올렸습니다. 왜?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혈통에 올렸습니다. 왜? 우리 인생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조건이 우리의 선한 행실과 선한 출신과 그리고 우리의 아름다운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의 피를 믿는 믿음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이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에게서 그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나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는 그 약속대로 다윗이 속한 유다지파의 후손으로 오십니다. 마태는 예수가 다윗의 자손이시며 약속된 메시아인 것을 증거하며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유다지파에 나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이신 것을 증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구속사는 우리 눈에 분명히 드러나거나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들은 쉽게 분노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정의가 사라지고 이렇게 불의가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뒤집어 봅시다. 혁명합시다. 개혁합시다. 그러나 제가 보니까요, 혁명하자 개혁하자는 사람들이 먼저 개혁이 돼야 되겠더라고요. 어느 시대나 그렇더라고요. 자기가 개혁되지 못한 자기의 성품을 밖으로 투사하는 것뿐이더라고요. 소위 한국의 운동권들이 얼마나 더 도덕적인 문제가 많은지 아십니까? 그들이 얼마나 더 독선적이고 비민주적인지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선과 악의 싸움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선과 악의 싸움입니다. 내 속에 악한 것들이 그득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 거룩하게 분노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이 싸움이 더 필요합니다. 여기서 승리하면 세상은 변화될 것입니다. 여기서 승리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대단한 존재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역사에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된 후반부의 사람들처럼 왕들도 아니고 평범한 무명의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며 예정하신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시키실 줄로 믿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믿고 고대하고 준비한다면 메시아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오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와 믿음이 여러분들의 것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